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2020년 5월 21일 목요일 신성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찬송은 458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입니다. 제가 가사 불러드릴게요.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2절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3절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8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보이지 않는 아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아들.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라비아 종마에 대한 재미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한 예언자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종마를 찾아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온 세상을 두루다니며 100마리의 암말을 찾아냈습니다. 그는 말들을 말 우리에 가두어 놓고 먹을 것은 풍족하게 주었지만 물은 주지 않았습니다. 마구간의 아래쪽에서는 아름다운 시내가 흐르고 물냄새가 바람에 실려 말 우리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예언자는 말들이 목이 말라 미칠 지경이 되도록 말 우리 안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는 갑자기 말 우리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우리를 나와 해방된 말들은 꼬리를 치켜들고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숨을 몰아쉬며 입에는 거품을 물고 발로는 모래먼지를 날리면서 천둥치듯 시내를 향해 내달렸습니다. 말들이 거의 시내에 다다랐을 때 예언자는 뿔피리를 입에 대고 힘차게 불었습니다. 그러자 앞다투어 내달리던 100마리의 말 가운데 4마리만 뿔피리의 신호를 듣고 발굽을 땅에 대고 멈추어 서서 주인의 명령을 기다렸습니다. 96마리의 말들은 모두 물로 가서 허겁지겁 물을 마십니다. 바로 그때 이 예언자는 외쳤습니다. 바로 저 4마리의 말을 종마로 해서 이 세계에서 제일 가는 말을 길러내겠다. 나는 저 말들을 아라비아 종마라고 이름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아라비아 종마 같은 이런 충성된 제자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한눈으로 보기에도 왕감이었던 큰아들 엘리압, 사무엘의 마음엔 들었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는 불합격입니다. 결국 둘째 아들 아비나답도 셋째 삼마도 사무엘이 다 면접을 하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동일하세요. 10절 말씀 보시죠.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이새의 일곱 아들이 사무엘의 면접을 다 봤는데 면접에서 모두 불합격이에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한 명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학교에 시험 볼 때 주로 상대평가에 많이 익숙해 있습니다. 상대평가. 절대평가로는 함량 미달이고 낙제점이지만 상대평가를 해보니 우수한 성적이라 그 사람을 합격시키는 그러한 제도. 그러니까 이새의 일곱 아들을 놓고 볼 때 모두가 불합격이지만 합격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중에 나은 한 사람을 고르는 식, 이게 상대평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였어도 불합격이면 모두 불합격 처리하시는 기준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이 있다면 그 한 사람만 선택하시고 나머지는 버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 명확한 공의입니다. 공의. 하나님의 공의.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갈 때 가데스바네아에서 12 정탐꾼들을 가나안으로 보냅니다. 근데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10명의 보고자들은 불신앙의 보고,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10명과 그에게 속한 모든 출애굽 세대를 다 버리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이 만나 세대의 후손들과 함께 가나안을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약 200만 분의 1의 확률로 하나님께 합격한 인물들입니다. 미디안 연합군 13만 5천 명과 싸워야 할 이스라엘 병사를 모집하는데 기드온에게 모여온 사람들이 3만 2천 명입니다. 참 많이 모였지요. 근데 하나님은 이 3만 2천 명 중에서 두려워 떠는 자들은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돌아간 자가 2만 2천 명, 남은 자는 고작 10,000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서 또 추리세요. 물 먹는 방법을 통해서 불필요한 인원 9,700명을 돌려보내시고 300명의 인원만 가지고 전쟁에 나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역사의 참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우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몇만의 군사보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몇백 명의 군사가 훨씬 더 힘이 있는 겁니다. 레위기 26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5명만 있어도 100명을 무찌르게 해주시겠다는 거죠. 100명만 있어도 10,000명을 쳐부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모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모였느냐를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요, 참 제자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관건입니다. 오늘 말씀 11절 같이 보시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새의 일곱 아들들이 아무리 잘생기고 준수하다 할지라도 왕감이 아닌데 그중 하나를 그냥 어쩔 수 없이 세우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아라비아 종마 같은 왕, 제자 같은 왕을 선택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막내가 남았는데 밖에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방문으로 다른 아들들은 모두 성결하게 했습니다. 모두 제사에 초청받았습니다. 한 자리에 같이 했지요. 그런데 막내는 제사에도 오지 못했고 성결한 의식도 행하지 못했습니다. 제사의 자리에 초청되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눈에도 선지자의 눈에도 보이지 않는 아들. 그런데 그 아들이 참 아들이었어요. 그 아들이 사무엘이 찾는 그 아들이고 그 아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시고 기름 부으시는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참 놀랍지요. 일곱 아들도 아버지 이새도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이 보이지 않는 아들은 아라비아 종마 같은 인물입니다. 여러분, 떠들썩하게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보이지 않는 그 아들을 찾고 계세요. 우리의 모습이 언제나 보이는 데만 익숙한, 칭찬받는 데만 익숙한 그런 사람이기보다 하나님은 묵묵히 일하는 당신을 보고 계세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참 제자, 보이지 않는 아들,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새의 일곱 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 마음에 불합격이었지만 모두가 다 성결하는 의식을 행했고 모두가 제사에 초대받은 인물들이었지만 그 어떤 누구도 합격된 인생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주님, 보이지 않는 그 아들, 하나님의 히든 카드 숨겨놓은 아들, 주여 오늘 믿음으로 말씀으로 은혜로 신성의 아침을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세상에서 알아주지 않아도 그 누구도 몰라줘도 하나님, 세상에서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눈에 띄는 바로 그 사람, 하나님의 눈에 합격인 아라비아 종마 같은 주님의 참제자 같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묵묵히 기도하게 하시고 묵묵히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묵묵히 충성하게 하시어서 훗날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귀한 역사의 주인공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